안녕하세요 선생님. 나만의 교육자료 디자인하기. 오늘은 크롬 뮤직랩으로 신나고 재미있는 수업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롬 뮤직랩은 다양한 플랫폼 그리고 활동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크롬 뮤직랩의 Song Maker를 통해서 음악을 작곡해보는 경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크롬 뮤직랩에 접속하는 방법은 주소 검색창에 크롬 뮤직랩이라고 타이핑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자막에 나오는 주소를 타이핑하신 후 입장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크롬 뮤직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 뮤직랩에서는 다양한 음악 체험 활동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학생들과 함께 재미있고 신나게 음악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Shared Piano는 2명 이상이 같이 공유를 해서 협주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온라인으로 키보드 자판을 이용해서 피아노를 같이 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ong Maker는 작곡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자, 리듬은 리듬감을 알아보는 건데, 자, 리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듬을 클릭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원숭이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것과 자, 이게 이제 작은 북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을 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리듬을 구성한 후에 재생을 누르면, 자, 이렇게 캐릭터가 리듬과 관련된 음악을 연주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른 캐릭터를 방향키를 통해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다음 이 캐릭터로 해볼게요. 네, 이렇게 캐릭터를 이용해서 재미있게 리듬 학습을 할 수 있는 리듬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spectrogram인데요. Spectrogram은 스펙트럼을 분석을 해서 악기의 그 음역대를 알아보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악기를 클릭하시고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음역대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음역대를 분석할 수 있는 스펙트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sound waves인데요. Sound wave는 자, 이렇게 피아노를 치면 sound wave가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아르페지오입니다. 아르페지오는 선생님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변주음악이죠. 네, 간단하게 이제 음계와 관련된 아르페지오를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악기도 바꿀 수 있고요. 자, 이게 아르페지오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칸디스키 콘텐츠입니다. 칸디스키 콘텐츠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칸디스키는 그림을 음악으로 바꾸어 줍니다. 우리 앞선 시간에 뮤지컬 캔버스나 Paint with Music의 저학년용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기초적인 기능만 알고 있으면 이렇게 그림을 음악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색상 선택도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칸디스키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Voice Spinner입니다. Voice Spinner를 클릭하시면 네, 마이크 권한을 허용해야 돼요. 자, 허용하신 후에 이렇게 녹음된 음악을 이렇게 spinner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Harmonic입니다. Harmonic은 이렇게 누르면 하모니가 생성이 되는 거죠. 네. 다음으로 피아노 롤인데요. 피아노 롤은 음계를 갖다가 좀 더 잘 알아볼 수 있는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네, 악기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자, 다른 음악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피아노 롤입니다. 그리고 oscillator인데요. 학생들이 이제 아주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데, 사실 이 oscillator는 앞에 나와 있는 코드 값을 갖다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코딩 교육도 함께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다른 캐릭터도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값이 변하죠. 이 코딩 값을 변화를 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트링입니다. 스트링은 현악기인데요. 자, 현악기 연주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우스로 튕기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멜로디 메이커인데요. 멜로디 메이커는 학생들이 DJ가 되는 경험을 가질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멜로디를 찍은 후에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음악이 만들어지죠. 빠르게도 가능하고요. 자, 이것이 바로 멜로디 메이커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드입니다. 코드를 클릭해 주십시오. 자, 마이너, 단조와 장조 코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화음을 갖다가 들을 수가 있죠. 마이너로 선택하게 되면 네, 이렇게 단조 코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볼 송 메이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송 메이커를 클릭해 주십시오. 송 메이커의 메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좌측 하단에 보시면 악기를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마림바, 피아노, electronic block, kit 등 다양한 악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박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박자를 찍을 수 있고요. 위쪽은 멜로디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쭉 끄면 한꺼번에 됩니다. 네. 그리고 다른 쪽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이제 멜로디와 박자를 구성하여서 할 수 있는 송 메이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악기를 바꿔서 피아노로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악기 멜로디와 박자의 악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템포는 빠르기입니다. 빠르기를 최대로 하게 되면 이렇게 빠르기가 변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마이크는 아이들이 학생들의 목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세팅이 있습니다. 세팅을 눌러주시면 뮤직 메이커의 설정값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4개의 바 마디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거를 총 16개, 16마디까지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eat per bar와 split beats into는 4분의 4박자, 4분의 2박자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4분의 4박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스케일은 장조와 단조입니다. 메이저와 pentatonic, 그 다음에 chromatic 이렇게 세 단계의 음계를 선택할 수 있고요. Start tone, 자, middle C, 그 다음에 low C, high C 이렇게 음계 시작 위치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옥타브는 총 3개의 옥타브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3개의 옥타브로 구성이 되고 손쉽게 이제 4분의 4박자의 음악 오선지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지울 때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이렇게 하면 지워지고 누른 상태에서 쭉 올리면 여러 개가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옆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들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제작한 음악을 학생들과 공유를 해서 다른 학생들의 음악을 듣고 피드백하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세이브 버튼이 있습니다. 세이브 버튼을 누르시면 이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복사한 후에 주소창에다 붙이면 내가 방금 만든 음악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방금 만든 음악이 나왔죠. 자, 그래서 이 링크를 공유를 한다면 학생들이 만든 음악을 서로 감상하고 피드백을 할 수 있겠죠? 구글 클래스룸이나 패들렛, 기타 공유 플랫폼에 탑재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작한 음악을 download MIDI file 그리고 download WAV file로 이렇게 음악 파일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embed code라 해서 embedded code라 해서 이 embedding code를 복사를 하여서 코딩 구문에 넣어주시면 이 제작한 음악을 바로 웹페이지나 그 다음에 코딩 뭐 파이썬, 엔트리 이런 코딩 플랫폼에서 감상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송메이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